안녕하십니까. 내포 제2부동산입니다. 예산 삽교읍에 있는 개발 가능한 넓은 토지를 매매합니다. 저기 전봇대를 기준으로 양쪽으로 두 필지의 대지가 있습니다. 윗길에서 보면 토지가 도로보다 약간 낮고 아랫길에서 보면 토지가 도로보다 약간 높습니다. 토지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대지 두 필지를 포함해서 2222평입니다. 토지가 좀 넓은데 필요한 쪽으로 필요한 만큼만 분할해 드릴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도로가 토지를 감싸고 있어서 어느 쪽으로 분할해도 진입로 문제는 없습니다. 화면의 뒤쪽으로 철로가 보이는데 실제로 신설 전철역이 가까이에 있습니다. 예산 팔경 삽교평야 약간 구릉진 곳의 평화로운 마을입니다. 주위에 오래된 집도 있고 새로 잘 지은 집도 있습니다. 여기 옛날에 집이 있었고 이쪽으로 대지가 두 필지 있습니다. 밭 가운데 전봇대는 여기에 집이 있었다고 말해줍니다. 약간 언덕진 곳이고 배수로도 잘 되어 있어서 물 빠짐은 좋습니다.
멀리 희미하게 용봉산이 보이고 그 아래 내포 신도시가 보입니다. 오른쪽 뒤로 이번에 국가산단으로 지정된 내덕리 일원 73만 평 부지가 있습니다. 예산 삽교읍에 있는 개발 가능한 넓은 토지를 매매합니다. 토지 면적 7342제곱미터, 매매가는 4억 8천입니다. 토지를 분할하면 약간 가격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